자, 삼십 초 안에 세상을 구해라. 용사 삼십. 오늘은 구 회차 퀘스트 구 망해가는 마을. 지금 갑옷이 바뀌었네. 고저스? 방어력이 되게 높다. 무게도 무거워. 이걸로 갑시다. 빠른 칼 오 플러스 오, 신발도 플러스 오네. 좋은 듯? 이게 플러스 육인데? 청동창은 육인데 빠른 칼은 대신에 적중? 적중력, 적중도로 보이는 저게 높아 보인다. 그죠? 어? 철검은 플러스 칠인데? 에이, 철검이지 그러면. 아, 적중이 아니라 치명타라고요? 알려줘서 고맙습니다. 자, 이걸로 가죠. 용사 삼십. 지금 시작합니다. 망해가는 마을. 마왕 큐아크. 다하하하. 마침내 파멸의 주문을 외웠다. 이걸로 세상을 검게 만들어주지. 그리고 혹시나 이 몸께 도전하는 놈이 있다 해도 이 번개 공격엔 버틸 수 없을 거다. 인간 놈들, 진정한 공포를 뼈저리게 느껴라. 여기 마왕은 파멸의 주문뿐만 아니라 번개도 조종하는 것 같아. 마왕성은 여기긴 하지만 그냥 보면 길이 없네. 일단 마을에 가서 정보를 수집하자. 가자. 마을 정보를 수집하자. 번개경단. 일단 하나 사. 어, 사는 게 아니라 먹는 거야? 레이피어 삼백 골드. 근데 별로잖아. 대화. 마왕성에 대해 조사하기 위해 학자분들이 서쪽으로 갔어. 서쪽으로 가보죠. 여긴갑다. 텐트. 약초. 일단 사야지, 약초는. 전 포션이죠, 포션. 어? 최근에 마왕성까지 간 남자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남쪽에 있다는데. 전투를 대비해 약을 가져왔습니다. 너 혼자 먹는 거니?
뭐야 뭐야 뭐야. 마을이 파괴되었다. 잠깐만. 야, 그럼 시간 되돌리기 못하나? 되돌리기 할 수 있네. 다행이다. 이게 뭐시여? 내 가게가 시간을 되돌리면 좋을 텐데. 어, 시간을 되돌리려면 백 골드가 있어야 되는데. 돈 있니? 돈 생기면 얘기해줘. 남쪽이라고 그랬지, 남쪽. 남쪽으로 가보자. 잠깐, 저기 마을 있다. 그 전에 시간 한번 돌리자. 몬스터 좀 더 잡고. 하하, 마을이 고쳐졌어요. 자, 남쪽, 남쪽. 달리기는 딱히, 달리기라면 체력이 단, 달아서 안 했는데 하는 게 낫나요? 우리 형님은 떠돌이 전사야. 이 땅에 마왕에 대한 소문을 듣고 마왕을 쓰러뜨리려 이래저래 노력해서 마왕성까지의 샛길을 알아냈어. 샛길을 빠져나와 마왕성에 간신히 도착하자마자 마왕 개놈 다이렉트로 형님께 번개를 우르릉 쾅쾅 하고 떨어뜨린 거야. 저기 부탁해. 형님을 위해 약을 가져다 줘. 형님이 나오면 반드시 마왕성으로 가는 샛길을 알 수 있으니까. 절로 약 가지러 가야 돼? 대시 버튼이 뭐였더라? 약, 약. Y였나? 잠깐, 대시 버튼이 뭔지, 어, B다, B. B네. 자, 시간 한 번 더, 더 돌리고. 샛길, 샛길. 어, 저쪽으로 건너서 이동. 오케이. 가자.
하하하하, 또 쥐새끼 한 마리가 들어왔나. 나의 번개를 받아라. 어, 나 포션 산 거 어디 갔지? 아까 분명히 포션을 사왔었는데 언제 뭐, 언제 먹었나? 암튼 잡았다. 그러니까 물약을 왜 안 샀지? 어이, 네가 마왕을 무찔렀구나. 겨우 몸 상태가 돌아와서 보러 갔는데 마왕이 없더라고. 이건 마왕을 무찌른 네게 주는 선물이다. 아, 대시 버튼 확인하려다가 포탈을 먹었구나. 용사 A는 파워 팬티를 손에 넣었다. 에? 뭐를, 뭐를? 수고했어, 용사 A씨. 근데 이번 마왕은 흉악한 마왕이었지? 빨리 파멸의 주문을 퍼뜨리는 녀석을 찾아야겠어. 좋아, 그럼 다음 지역으로 가자. 용사 A씨. 둔두둔. 그나저나 춥지 않아? 어, 어, 이거는 복선인가요? 추우면 어떻게 해줄 건데? 설마 체온으로 서로 꼭 등을 맞대고 마음씨 고운 사람. 이상한 약으로 형의 상처를 치료한 용사 A들. 형님이 알려준 새끼를 지나 마왕성에 도착하여 벼락을 사용하는 마왕을 쓰러뜨렸다. 그러나 약을 먹어 금방 큰 부상을 낳았다고. 대체 무슨 몸으로 되어 있어, 형? 라고 생각한 용사 A였다. 다음에 용사 삼십 아름다운 마왕 편 기대해주세요. 아름다운 마왕? 마왕이 드디어 여, 역해로 나오나요? 레이피어는 반드시 사둬야 한다르? 안 샀는데? 아니, 별로 안 좋아 보여서 안 샀는데? 별로 안 좋아 보였는데. 별로였어.
공격력이 지금 거랑 똑같길래 안 샀거든요. 어차피 이거 매 스테이지마다 무기가 계속 업되니까 굳이 안 사도 돼. 아름다운 마왕. 아름다운 마왕. 밀레니아? 밀레니아! 어디냐? 어디로 가버린 것이냐? 인간들의 짓이냐? 잘도 밀레니아를 괴롭히다니 인간 자식들! 알겠다 인간들아. 그렇게 나의 아름다운 마법을 보고 싶다면 보여주마. 파멸의 주문을! 용사 A씨, 어쩌지? 저 사람 진짜로 화난 것 같아. 아무리 나라도 농담이 안 나와. 아름다운 마왕이라더니 남잔데? 그가 있는 마왕성은 서쪽에 있는 숲속에 있어. 하지만 장난 아니게 강해 보여. 그냥 들어선다면 개죽음에 개박살이야. 어떻게든 원활하게 끝내고 싶으니깐 마을을 찾아서 정보를 모으자. 키워드는 밀레니아야. 가자. 큰일 났다. 서쪽 숲에서 몬스터가 넘쳐나기 시작했어. 카리스마 가발. 어, 이건 사자. 백육십 골드네. 약초 사자. 서쪽 숲에는 별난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나쁜 사람들 같이 보이진 않지만요. 좋아. 숲으로 가보자. 여기 마왕성 아닌가? 잠깐, 여기 마왕성이잖아. 레벨업 좀 한 다음에 여기 들어갈까? 여기 시간의 여신 있지? 숲의 성에 사는 남자가 날뛰기 시작했다. 글쎄, 연인이 납치됐다던데. 숲에 사는 그녀의... 그녀? 아! 마왕은 남자고 마왕의 여자친구 이름이 밀레니아야. 그 여자를 찾자. 그 여자를 찾으면 마왕이 화를 풀 거야. 어디 있을까? 딱, 딱, 딱 봐도 여기 있게 생겼죠. 잠깐 잠깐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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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사고 안전하게. 딱 봐도 여기에 밀레니아가. 네 이놈 누구냐 넌? 그런가? 세계의 멸망을 몇 번이고 방해한 발빠른 꼬마 녀석이 너였나? 후훗, 저승길 선물로 알려... 어이? 밀레니아가 아니네? 후훗, 저승길 선물로 알려주지. 내 이름은 누알. 마력이 높은 이들에게 파멸의 주문을 알려줘서 마왕을 늘려가고 있는 것이다. 세계를 혼돈에 빠뜨려 초마왕님을 부활시키는 것이다. 자, 저승길 선물을 받았으니 선물을 가지고 저승길로 가라!
이길 수 있어. 그아! 지금의 내 힘으론 이런 애송이도 못 이기는구나. 아름답기만 한 저 남자를 화나게 하려고 잡아왔지만 이 여자도 이제 쓸모없다. 평생 풀리지 않는 저주에 괴로워해라. 크크. 다음에 만날 때에는 각오해둬라. 여자 구했나? 용사 A씨 뭔가 따라오는걸. 저 요즘 박쥐는 말도 하나 보네. 아, 이게 무슨 게임이냐고 두 번째 물었다고요? 구십여덟 번만 더 물으시면 백 번이니까 예, 기다릴게요. 저의 이름은 밀레니아라고 합니다. 누아르라는 남자의 저주를 받아서 박쥐의 모습이 되어버렸어요. 제발 부탁이에요. 저를 마왕성까지 데려가 주세요. 얘를 데리고 가면 그의 분노도 가라앉지 않을까? 일단 마왕보다 강해져야지. 레벨업 좀 합시다. 그리고 칼도 사야, 아니 그거 가발도 사야 돼. 숲이 몬스터가 더 많다고 그랬어. 마을 그 들판보다. 일단 시간 돌리고 저기 무기, 무기 어디 팔았지? 체력 채우고 무기 사러, 아 무기 위에다 위에. 아니, 무기 사야 돼, 무기 사야 돼. 이거 아니다. 아싸, 무기 샀구요. 출발. 어, 잠깐만, 레벨이 왜 이렇게 안 올라 이번에는. 보통 이 정도 되면 마왕보다 강해졌다 나와야 되는데 이상하다. 이쯤 되면 마왕보다 강해졌다 그래야 되는데. 그냥 가도 된다고? 아니야, 마왕보다 강해지고 갈 거야. 억울하면 강해지라고. 그냥 가자. 그 박쥐는 밀레니아인가? 알 수 있지. 나의 아름다운 눈동자라면 네가 어떤 모습이 된다고 해도. 걱정을 끼쳐드렸습니다. 저주에 걸려 이런 모습이 되어버렸습니다. 걱정 마. 얼마야? 얼마면 되겠어? 내가 반드시 풀어주겠어. 너는 용사 A인가? 내가 직접 누아르를 쫓아 밀레니아의 저주를 풀어주고 싶지만 발빠른 내 놈만이 할 수 있는 일이다. 잔말은 하지 않겠다. 쓰러뜨리고 와라!
뭐야, 결국 나보고 잡으란 소리죠? 엄마, 용사 A 좋은 걸 주지. 따라와라. 뭐 줄, 뭐 줄라고? 뭐 줄 건데? 뭐 줄 건데? 용사 A, 이것은 답례다. 좀 더 아름다운 옷을 입어라. 모피코트를 손에 넣었다. 인간들 중에 밀레니아를 머리색만으로 괴롭히는 그런 놈들밖에 없다고 생각했지만 너 같은 인간도 있었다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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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coughs> 알고 보니 마왕도 착한 놈이었어. <clears throat> 용사 삼십답지 않을 정도로 드라마 같지 않았어? 꽤나 인물 성격이 특이했으니깐 그가 주인공인 이야기도 재미있을지도. 어쩌면 인간과 마왕이 서로 돕는 그런 날이 올지도 몰라. 그건 그렇고 결국 배후를 찾았네. 누아르. 파멸의 주문을 뿌리고 다닌 건 그 녀석이야. 누아르를 막지 못하는 한 세계의 평화는 오지 않아. 용사 삼십도 지금부터가 진짜야. 빠밤. 십 회차 완료. 카리스마. 마침내 모습을 나타낸 악의 흑막 누아르. 아쉽게도 놓치고 말았다. 녀석을 쓰러뜨리지 않는 한 마왕은 계속 생겨나 따스한 마음을 되찾은 아름다운 마왕과 밀레니아의 만남이 멀지 않았다. 말이 안 되잖아. 문맥이 이상한데? 용사 A 일행은 누아르의 행적을 쫓는 것이었다. 다음에 용사 삼십 산적의 골짜기 편 기대해주세요. 산적의 골짜기? 다음번에는 산적이 나오나 보네. 에? 저 두 사람이 부러워? 어째서? 너에겐 이 슈퍼 귀요미가 있는데. 아니 이제 여기는 산적의 계곡이면은 끼케야 산적이 나오는 거잖아. 안 할래?
뭐 산적을 보려고 하는 게 아니거든. 이 마왕이 개구만 누아르. 그죠? 공주는 아까 우리, 우리 그 캐러밴에 있는 그 공주. 자, 이 게임은 어, 하루에 너무 많이 하면 재미없어. 네, 감질맛 나게 조금씩 끊어서 한 삼십 분 정도만.